지금 저의 하는 일을 돕고 있는 정말로 귀한 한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I'd like to introduce a distinguished guest who's helping me right now.
아니, 나는 이분이 없으면 이 일을 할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Without the help of this person, I cannot maintain my ministry.
내가 별명을 지었습니다.
I gave her a nickname.
한국의 잔 다르크라고.
She is a Jeanne d'Arc of Korea.
애니 선교회 이애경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포항시민 여러분, 애국시민 이애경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마음이 답답하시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저녁에 모든 스케줄 다 내려놓으시고 이곳에 구국일념으로 나오신 여러분이 절망에 빠진 이 대한민국의 소망입니다. 여러분 지금 옆에 있는 사람에게 그렇게 한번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이 시대의 소망입니다.
당신이 소망입니다.
대한민국의 소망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시죠.
대한민국의 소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얼마나 자유롭고 여유롭고 아름다운 이런 밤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북한과는 완전히 판이한 이 자유 그리고 국민으로서의 존엄한 권리, 이것은 공짜로 얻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이 조국의 수많은 아버지와 수많은 아들들이 목숨을 바쳐서 이 땅의 자유를 수호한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자유를 공산주의 이념으로, 이 국민의 권리를 사회주의 이념으로 이것을 빼앗아가려고 하는 시도가 대통령이라고 하는 문재인에 의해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쳤다.
우리 국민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 나라를 지켜야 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어찌 한 사람 문재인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념의 늪으로 빠져들어야 하는 것입니까? 5천만 국민이 왜 저 김정은 핵무기의 노예로 침몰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 국민이 불연히 일어나야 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같은 마음인 줄 압니다. 하지만 어떻게 이 나라를 구할 수 있을까? 어떻게 내 한 사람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을 늘 하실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소식을 매일매일 우리가 접하고 있는데요. 이 소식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들 정말 속수무책으로 발을 동동 굴리면서 이 나라를 걱정하신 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오늘 너무나 구체적인 애국의 방법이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8월 15일 오후 1시입니다. 8월 15일 오후 1시, 다음 주 8월 15일 오후 1시에 우리 광화문에 다 집결합시다. 그리고 정말 이 문재인 하야를 앞당깁시다.
또한 1000만 서명에 모두 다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기 종이에 1000만 서명 여기에 동참해 주실 뿐만 아니라 SNS로 여러분 많이 퍼날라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1000만 서명 빨리 앞당겨서 문재인 하야하는 날 여러분 우리가 다 함께 대한민국 만세를 부릅시다. 우리 다 함께 우리 대한민국 만세 함께 우리 같이 부릅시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